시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코스트코 할인 상품이 새로 추가됐습니다. 지금 바로 살펴볼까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마요네즈보다 상큼하고 고소한 만능 드레싱 미라클 휘프입니다. 이걸로 에그 샐러드 만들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사양벌꿀이 들어간 슬라이스 햄으로 짠맛이 세지 않고 돼지고기 함량도 높습니다. 샌드위치 만들 때 너무 좋아요. 겉은 부드럽고 속은 바삭한 몰티저스 초코볼 지금 할인 중입니다. 한입 베어 물면 바삭함과 함께 초콜릿이 사르르 녹아내려 정말 맛있어요. 비스킷에 캐러멜과 초콜릿을 입힌 트윅스입니다. 한 입에 먹기 좋은 미니 사이즈예요. 웰치스 탄산 포도맛 지금 삼천백 원 할인 중입니다. 파워에이드 이온음료 오백이십 밀리리터 할인할 때 구입하면 개당 천 원 정도로 살 수 있어요. 우롱차 티백 사천팔백 원 할인해요. 식사 후 마시면 소화와 체지방 분해에 도움을 줍니다. 왕뚜껑 좋아하시나요? 할인할 때 사면 개당 팔백 원 정도에 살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할인 정보 놓치지 마시고 알뜰 쇼핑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올게요.